날씨가 와, 오늘 26도예요. 어마무시합니다. 여름이야, 여름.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공장을 소개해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나는 이 가는 길이 제일 설레이는 것 같아. 기분이 막 설레요, 설레요. 바이킹 타는 기분이라고 할까? 나 바이킹 무서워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도착했습니다. 어우, 가봅시다. 어메, 햇빛 봐라. 어우. 지금 가는 공장은 제가 원래 콘텐츠를 약 5, 6년 전에 처음 시작했을 때 맨 처음 소개드렸던 공장이에요. 재조명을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다시 찍게 됐는데, 요즘 짐웨어가 너무너무 핫하잖아요. 짐웨어 전문 공장이고 요즘에 저희 학생들도 짐웨어로 시작하시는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필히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공장이어서 오게 됐습니다. 또 사장님이 저한테 전화 주셨어요. 사장, 촬영 좀 다시 한번 합시다. 자, 여기 요 공장입니다. 지하. 어디다 뒀어?
바로 옆에 사면
이거 차셔.
뭔데요?
마이크요, 마이크. 이걸 해야 마이크가 잘 들어가지. 밑에는 뭐예요?
어디?
여기 밑에가 뭐야?
완성반.
완성반이고, 지금 가시는 데가?
현장.
요즘에 바쁘세요?
아, 요즘 뭐 경기가 이러니까 뭐 개인적으로는 날짜 때문에 좀 바쁘게 움직이는데 일이 밀려가지고 움직이는 것보다 날짜.
네. 옛날에 조니티비에 가장 처음 출연하신 우리 사장님인데 그때는 좀 괜찮았죠?
예. 예, 그때는 뭐 많이 도움이 됐지.
조니티비 덕 좀 봤죠?
여기 우리 이거 2층 현장.
어이구, 일 많이 하시네. 그래도. 뭐예요 지금 작업하는 건?
요런 거는 수영복이라고 봐야 되나?
이것도 수영복이에요?
요런 것도 수영복.
아, 수영복이구나.
요런 것도 우리는 토탈로 하니까.
아, 이것도 국내 거예요? 국내 브랜드?
예, 국내 요런 종류 세트 요렇게.
이렇게 세트로 다 오드람프 작업이네?
예.
그러니까 어차피 짐웨어도 다 오드람프 작업이 많잖아요.
거의 오드람프 작업이고 스포츠웨어 쪽은 전부 오드람프 작업이라고 보면.
사장님 일 많은데요?
예?
일 많잖아.
<laughs>
<laughs> 왜 영상을 또 찍으시려고 그래? 일도 많은데. 아니, 책임져야 될 분들이 많네.
아니, 일 많다기보다는 가족들이 같이 먹고 살려고 하면 노력을 해야지.
그럼요, 그럼요.
<laughs> 여기는 완성반.
여긴 뭐예요? 아, 그래서 이게 전사해가지고 지금 여기 프레스하고 계시구나.
예, 이렇게, 예, 해요.
프레스한 건 보여드려야지. 그러니까 사장님네는 전사도 직접 다 하시고, 패턴도 사장님이 직접 하시고, 여기서 이제 사장님 패턴 하시고, 재단하시고, 거의 샘플하는 공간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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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초보자들이 처음에 이제 샘플실 안 들리고 사장님한테 한 번에 와도 샘플부터 패턴까지 다 여기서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그냥 상담함과 동시에 이제 내가 의중을 듣고 좀 애매한 부분들은 샘플을 사가 오면은 설명하는 대로 패턴을 해서 샘플이 진행되는 거죠.
네. 네. 네.
늘상 해오던 거라.
발레복.
<laughs> 그러니까 특수한 옷은 거의 대부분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것도, 예, 패션 모델이 뭐 진행하는 거. 아, 요거는 병원의 수술 환자들. 예, 이거.
요런 봉제 기법들도 짐웨어에서 많이 쓰니까.
예. 그렇죠. 아까도 봤지만 삼성물산 거 진행하는 거 기계 기종은 다 가지고 있지.
네. 네. 뭐 특종이라고 부르면 될까요? 그냥 토탈에서?
그렇죠.
네.
뭐 흔하지 않는 기계들이니까. 요것도 요런 종류도 발레복이야.
그렇죠.
요런 종류는 전자회사로 들어가는 안마 역할을 하는 요런 슈트.
이건 뭐야?
요것도 고정.
네오프렌 같아.
네오프렌인데 요게 전기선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얇네. 아, 그러니까 약간 어렵다고 생각하면은 사장님한테 갖고 오면 된다는 거잖아요.
거의 다 그런 기본은 <laughs> 뭐 기본은 하는 거고.
네. 쉬운 것도 다 하시잖아요. <laughs> 요즘 또 인기 상품으로 이런 것도 많이 하시거든, 브랜드에서.
남성물 요가복 이제 아까처럼 옷을 입고 이제 운동하러 갈 때에 그냥 우주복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들어가는 거.
아, 예. 아, 서핑할 때 입어도 되겠네. 밖에서, 야외에서, 바닷가에서.
그렇죠. 이게 과거에 그 조니 TV에 한번 하고 나서 그때 코로나 시점에, 예, 그때 온 친구가 이제 성공한 거지.
네. 네. 네, 코로나 시점이죠. 아, 진짜.
예, 성공해서.
나한테 밥을 한 끼 안 살까?
<laughs> 아직까지는
<laughs> 나한테는, 이런 게 없어. 그럼 주요 품목을 어떻게 할까요?
하세요.
뭐, 물론 다 하실 수 있겠지만, 짐웨어, 수영복, 그다음 다이마루 전체. 네.
지금까지는 스포츠웨어 쪽에는 다양하게 다 한 거죠.
스포츠웨어 쪽에. 사장님께 의뢰할 때 뭘 갖고 와야 돼요? 그냥 기본 양식의 작업 지시서랑, 왜냐면 사이즈 스펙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적어 와야 되니까, 그거랑 참고할 수 있는 샘플 정도 갖고 오시면 우리 사장님께서 알아서 다 해주시고.
예. 예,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은 진행이 좀 빠른 거고.
그렇죠, 그렇죠. 사장님, 그럼 나영 같은 거나 자수 같은 것도 지금 이 안에서 다 주요 거래처랑 같이 하시는 거예요?
그죠. 필름으로 찍는 거는 거의 우리가 생산하는 거는 100% 우리가 하는 거고, 자수나 이런 부분은 의뢰를 하면은 같이 방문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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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 연계되어 있으니까 디자이너가 안 알아봐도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내가 그래서 사장님이 믿으니까 이렇게 또 소개해 드리는 거고, 우리 대표님들 잘 모르셔도 그냥 일단 연락을 하시면 알아서 다 해주신다는 점. 우리 보시는 구독자들, 그러니까 디자이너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마지막 한마디 해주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조니티비 구독자 여러분. 좋아요? 또 뭐라 하죠? <laughs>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이게 어려운 과정인데 그래도 도와주신다고 하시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오늘 공장 같은 경우는 제가 사장님이랑 거의 거래한 지 한 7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동안 많은 저희가 제품들을 같이 함께 만들어 왔고, 제가 사장님을 정말 믿거든. 왜냐면 내가 그냥 이렇게 작지 하나 딱 드리면 알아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쭈쭈쭈쭈 잘 너무 소화를 해주시니까 너무 편하게 항상 사장님이랑 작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믿고 맡기셔도 되는 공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어마무시한 공장을 찾아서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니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